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타미당의 8월 배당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패한 코스피와 타미당 7을 비교해보면 사실 코스피가 엄청나게 초라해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고, 숫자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해야 되시는지를 한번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타미당 7의 공시 내용을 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98원입니다. 배당을 한 주당 98원을 주겠다라는 거고, 배당 추이를 공시 내용에서 보게 되면 자, 3월, 4월, 5월, 6월 매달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배당을 재투자하던 배당을 받아서 쓰던 여러 가지 형태로 이 배당 투자가 사실 기본이 되는 그런 시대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이도 나쁘지 않아요. 계속해서 배당이 증가하는 그런 형태인데 시가 배당률로 보면은 0.98% 정도니까 점점 배당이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배당 지급일은 8월 2일입니다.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배당 기준일이 되게 중요한데 기준일이 31일입니다. 그래서 결제 주식은 D+2일이다 보니까 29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결제가 떨어져야지 주주명부에 등재가 되다 보니까 이때 팔아도 상관없지만 이때까지는 반드시 주식을 보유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 이 보유한 부분에 대해서는 8월 2일 날 배당이 나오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건 엑셀로 제가 정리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사실 커버드 콜에 저도 진심이고 제 주변 사람들도 다 진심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성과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정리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자, 쭉 보시면은 자, 변동 내역입니다. 자, 89원부터 꾸준하게 배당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주가가 안 빠지고 오히려 고점을 돌파한 그런 상황인 거죠. 바야흐로 지금 이런 그 시대의 흐름을 잘 타고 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지금 제가 정리하고 있는 걸 보시면은 기본 미국 배당 있죠. 우리 그냥 기본 타미당 같은 시리즈들, 그리고 미국 배당의 프리미엄 있습니다. 지금 3, 5, 7, 아, 4, 5가 아니지, 3, 7, 10 이렇게 있고요. 테크 프리미엄이랑 미국채 한 프리미엄. 최근에 이 미국채를 바탕으로 한 프리미엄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금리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채권의 가격이 오르는 것에 베팅하는 이런 프리미엄도 전략으로 잘 삼을 수 있을 것 같고, 전략적으로 배당금을 정리하고 있고, 코스피를 추종하는 커버드 콜, 우리 200, 코스피 200 커버드 콜 있잖아요. 라이즈 200 weekly covered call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츠는 제가 뭐 주력으로 삼고 있는 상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는데, 사실은 타미당 7이 가장 예쁜 짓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주당 1200원에 샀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평균가가 한 1300원, 1200원 요 정도로 됐는데, 자, 1200원을 놓고 보면 배당률이 10.83입니다. 배당률을 쭉 더해보면 10.83의 합계가 나오게 되고, 월배당으로 치면은 나누기 하면 0.98입니다. 그리고 주당 98원이 나오게 되는 거고, 자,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이 좀 직관적으로 보시기 편하게 1000주, 3000주, 5000주, 10,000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럼 1200원을 투입했을 경우에 1000만원, 3000만원, 그 다음에 5000만원, 1억 이렇게 됩니다. 연간 배당으로 10.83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배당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연간으로는 1,000만 원 투자했을 경우에 108만 원, 3천만 원 투자했을 경우에 320만 원 정도. 물론 세금과 약간의 배당금의 조정에 따라서 변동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5천만 원 투자하시게 되면 5월에 한 50만 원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투자가 사실 잘 없거든요. 이렇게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억이면은요 거의 100만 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떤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 정도의 성과를 꾸준하게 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물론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배당락 이후에 이제 약 한 0.98 정도, 0.88 정도 빠졌거든요. 이제 그러면서도 10,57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사실상 오른 거예요. 배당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게 될 때는 이제 배당락 이후에 사게 되는데, 어쨌든 10,750원까지 고점을 찍고 나서 배당락 때문에 10,570원까지 잘 올라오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주요 전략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면은, 자, 주식의 60% 이상 투자를 하게 되고 이제 집합투자증권하고 채권 섞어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고, 파생상품에 40% 이하를 투자하면서 기본적으로 주식 60%, 콜옵션 매도인 파생상품을 40% 이하를 투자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식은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 록히드 마틴, 그 다음에 에브비, 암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한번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종목들이 어떤 놈들인지. 자, 그러면서도 이제 콜옵션 매도를 전략으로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요. 자, 여기 지금 7월 달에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한 거거든요. 주식은 어쨌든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옵션 측에서 보면 당연히 콜옵션의 매수 프리미엄은 죽었을 거다. 왜냐하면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 현재까지는 옵션 이거는 S&P 옵션이거든요. S&P 500의 지수인데 올랐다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콜옵션은 죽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지수는 요렇게 지금 있다라고 했을 때 콜옵션 매도 프리미엄을 기본적으로 받잖아요. 자, 콜옵션 매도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데 주가가 급등해서 이게 행사가 돼버리면 손해를 봐야 되는 구조예요. 콜옵션이 너무 많이 올라서 콜옵션을 산 사람들이 대박이 나는 경우, 요렇게 프리미엄을 주고 샀는데 주가가 많이 올라서 이렇게 대박이 나는 경우, 그래서 나는 콜옵션 매도자인 경우에는 이 가격에 이 프리미엄을 받고 이 가격에 팔아야 되기 때문에 요 가격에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손실이 발생하는 그런 구조인데, 보시다시피 그 S&P 옵션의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굳이 콜옵션을 행사를 하지 않고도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이건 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콜옵션 프리미엄의 수익은 오롯이 다 내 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또 논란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주식은 기본적으로 미국 배당은 다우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배당이 나오는 종목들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옵션의 매도는 S&P라는 거죠. S&P의 콜옵션 매도 포지션 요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수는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옵션 매도는 죽어버리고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매우 크죠. 왜냐하면 나스닥이 급등하면서 S&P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이 꺾이면서 동시에 꺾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불확실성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막 급등한다라고 예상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은 안정적으로 계속 오르는데 콜옵션 매도는 점점 죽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들이 타미당 7한테는 매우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아까 그 주식의 포트폴리오 제가 1, 2번만 말씀드릴게요. 록히드 마틴입니다. 록히드 마틴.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록히드 마틴 1번이고요. 1등이고요. top pick에서. 그 다음에 에브비가 2번입니다. 7월 종목을 여기 7월달이 요거거든요. 요거예요. 지금 급등한 거 보이시죠? 트럼프가 되던 해리스가 되던 일단 방위비에 있어서는 양보 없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주인 록히드 마틴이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470불 뭐 이랬는데 520불까지 올랐어요. 많이 오른 상태인 거죠. 그리고 에브비 마찬가지입니다. 에브비도 사실 바이오 제약주가 우리나라에서는 셀트리온과 삼바가 올라가듯이 에브비도 마찬가지로 7월달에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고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1, 2번이 주식에서 가장 좋은 성과를 내주고 있기 때문에 주식도 잘 나가고 S&P는 콜옵션의 프리미엄은 죽고 하다 보니 아주 좋은 성과를 낼 수밖에 없었던 이제 그런 타이밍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타미당 7을 하면서 좀 투자 체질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요거는 어떤 거냐면은요. 자, 7월 달에, 여기 7월 달에 요 타미당 7의 성과 노란색과 그다음에 파란색은 코스피입니다. 여기 코스피 지수고요. 여기 코스피이고 여기 타미당 7입니다. 날짜고요. 자, 보시면은 이게 제가 2024년부터 1월 1일부터 1월 1일자를 100으로 봤을 때 두 개 지수를 동률로 맞추기 위해서 100으로 봤을 때 제가 쭉 historical price를 보고는 있지만 7월 달에 성과만 봤을 때는 자, 1월 1일부터 7월 1일까지는 6%가 오른 거예요. 왜냐하면 106.63이잖아요. 1월 1일을 1월 1일을 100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 쭉 올라와서 이게 106.3인 겁니다. 상대적으로 코스피도 많이 올라왔어요. 105.03인 겁니다. 자, 그래서 매일매일의 가격들을 추종하고 오른 거를 다 기록하면서 쭉쭉쭉쭉쭉 코스피와 비교해서 코스피는 조정지수, 왜냐하면 코스피는 2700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조정지수를 이렇게 봤을 때는 오른 것도 있고 떨어진 것도 있어요. 오른 것 떨어진 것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초과 수익이 9.97입니다. 그러니까 1년 놓고 봤을 때 7월 29일까지 초과 수익은 9.97이고요. 7월 달만 놓고 봤을 때는 등락을 거듭하면서 타미당의 7월 성과는 6.48이나 올랐습니다. 자, 반면에 코스피는 1.38이 빠졌어요. 105.03으로 시작했는데 빠지면서 103이 돼버렸죠. 그러면서 마이너스. 이 상대적으로 양쪽의 성과 차이는 7.83이나 벌어지게 됩니다. 100만 원을 투자했으면, 아니 100만 원 너무 적네. 1억을 투자했으면 780만 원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벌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월 1일부터는 여기 나와 있죠. 코스피 대비해서 10% 가까운 초과 성과를 냈습니다. 자, 여기는 가격적인 측면, price return, total return이 아닌데, price return입니다. 가격적인 측면만 비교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배당이 다 빠진 거거든요. 그러면 배당은 거의 연으로 10% 가까이 나오죠. 근데 얘는 배당이 없다라고 가정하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코스피 지수에는 뭐 2,000개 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배당이 다 다른데 평균 배당률이 한 3% 정도 되는데 이제 걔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좀 힘들어서 일단은 배당은 다 뺐습니다. 실질적으로 가격만 놓고 봤을 때도 이미 7.87% 정도 초과 성과를 달성한 그런 한 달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메리트가 있죠. 1년 놓고 봐서도 그렇고요. 총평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미당의 7월 성과는요. 여기 7월 성과거든요. 여기는 이제 1년 동안의 성과고 평균 레벨을 크게 벗어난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제가 잘했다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이 초과 수익을 달성하기 위한 covered call과 주식의 어떤 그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사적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다 보니까 또 빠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자, 근데 자, 시장 상황이 지금 녹록치 않습니다. 대선이라는 미국의 큰 이벤트와 FOMC를 앞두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할지 말지, 혹은 0.25를 낮출지 0.5를 낮출지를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려운 상태에서는 지금처럼 우리 24년 초처럼 계속해서 나스닥이나 S&P가 급등한다라고 판단을 쉽게 내리기는 어려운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8월에도 적립식으로 좀 비싸긴 하지만 꾸준하게 적립을 하면서 주수를 늘려간다라는 그런 전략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걱정하실 거 없이 일단 뭐 covered call의 가장 큰 그 단점은 원본 손실이거든요. 원본 손실. 근데 원본 손실은 일단은 좀 더 버퍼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10,000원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는 계속해서 투자를 하셔도 된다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